블박차는 유턴할 겁니다. 이것은 상시 유턴 구역이에요. 자, 유턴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가보겠습니다. 자, 유턴 안에 저쪽에 차 한 대 우회전했나? 어, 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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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라. 저 차가 어디서 오나요? 저 차는요, 여기 주차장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우회전하는 줄 알았어요. 어, 저리 가는구나. 직진차 없구나. 상시 유턴이니까 옳지, 요 차 지나가면 나, 나 살 도는데 저 차가 와, 꽝. 아, 보험사에서는 상대는 직진했어. 블박차는 유턴이야. 그래서 유턴차가 더 잘못이야. 이렇게 얘기한답니다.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자, 보험사에서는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데 유턴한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. 상대차가 더 잘못이다. 투표 시작. 서로 보이더라도 유턴차는 이게 돌, 도는 쪽으로 보는 거죠. 상대차는 뻔히 보는 거죠. 네, 서로 보였을 것 같지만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? 그렇죠. 당연히 상대차가 더 잘못했죠. 아, 당연히 상대는 저, 저 상대차가 사람이에요? 왜 횡단보도로 걸어와요? 유턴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육 퍼센트나 되네요. 엄청 많네요. 상대차가 더 잘못이라는 구십사 퍼센트. 아, 유턴차는 생각해보세요. 맞은편에 직진한 차가 없으니까 저 차는 이미 갔다고 생각하는 거죠. 여기서 저쪽에 주차장에서 나온 차, 여기서 나온 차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는 걸 생각하죠. 예, 올라오면 이렇게 와야죠. 그래서 저 차는 어, 가버린 차, 옳지. 안녕. 난 이게 돈, 저, 요 차, 요 차 가고, 오토바이하고 이제 이쪽으로, 이쪽으로 보는 거죠. 시선이 이쪽으로 가는 거죠. 예, 저 차를 놓친 거는 뭐 좀 블박차도 일부 잘못 있다 하더라도 저기서 들어오면서 블박차 뻔히 보이잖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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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러분들의 육 퍼센트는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구십사 퍼센트는 이 차가 더 많이 잘못했다는 의견입니다.